저희 집 한자반 어항입니다. 제가 아직 물생활은 많이 안 해봤지만 일 년 남짓 되는 것 같은데요. 요즘에 뭐 물갈이를 해야 된다, 안 해야 된다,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의견들이 많던데 저는 여과기는 넣어줬어요. 초기 물잡이는 잘 된 것 같은데 굳이 요즘, 요즘에는 거의 물갈이를 거의 안 하고 있어요. 전에는 삼십 퍼센트씩 해주고 했는데 초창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해줬는데 지금은 물이 좀 없으면 보충만 해주는 수준인데 냄새도 안 나거든요. 정 뭐 냄새 나면 한 삼십 퍼센트 해줄 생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어항 세 개 있는데 전부 다 물 보충만 해주고 있어요. 이대로 한번 계속 키워 보겠습니다.